그러면 저는 맨 처음에 아드님인지 따님인지부터 묻습니다. 아드님이면 주지 말라고 합니다. 내가 뭐 알바를 해서 벌던 아니면 부모님이 주시던 그 돈은 결국 다른 여자 거예요. 사고 쳤어요, 안 쳤어요?
저요?
네, 부모님 세대는 좀 근로소득, 이제 노동을 해서 뭔가를 집을 사던 뭔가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솔직히 많이 너무나 올랐고 월급의 상승도 있지만 월급의 상승보다 다른 것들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높으니까 돈을 통해서 이제 자본소득으로도 불려야 되는 세상이 됐어요.
음,
차라리 부모님 계좌에서 운용하고 그 과정을 설명하고 그제서야 주는 것도 전 통제권 입장에서 좋지 않나라는 거죠. 내 돈을 어떤 계좌에서 투자하느냐에 따라 세금과 건보료가 다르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는 ISA 계좌를 먼저 만드시는 거를 권했어요. ISA 안에서 가장 심플하게 한다. 그럼 뭘까요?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
이제 자산배분 투자라는 거는 많이 벌기 위한 것보다는 깨질 때 덜 깨지고 덜 신경 쓰는 투자의 방식이니까 그거를 뭐 오십 퍼센트든 칠십 퍼센트든 반 이상을 해서 뭔가 흔들림을 적게 하는 거죠.
네. 음. 자, 오늘 사연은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실 내용입니다. 이십 대 초반이 다 큰 자녀를 둔 어머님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현금 천만 원을 자녀분에게 좀 증여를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냥 용돈이 아니라 이 돈으로 투자를 좀 경험해봐라 하고 종잣돈을 대주시는 건데요. 아직 증여세 신고는 아- 안 하셨다고 합니다. 좀 전형적으로 자식 잘 되는 그 어머니의 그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상담 신청인 것 같고요. 일단 빠르게 저희 콘텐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전문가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전문가 K님 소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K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투자랑 절세 관련해서 음, 십 년 동안 한 이천 명 이상 상담을 하다 보니까 많은 좀 데이터가 이 안에 빅데이터가 좀 쌓였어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현실적인 상담을 좀 많이 드리고 있고요. 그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이 케이스 좀 어떻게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이런 상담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사실.
음,
네. 그러면 저는 맨 처음에 아드님인지 따님인지부터 묻습니다.
아들인지 따님인지부터 뭔가 투자 관련된 얘기는 아니네요. 성별에 관련된 좀 얘기네요.
네.
네.
아드님이면 주지 말라고 합니다. 네. 본인, 본인도 이십 대 아들이지만 이유가 있어요.
네.
네. 물론 모든 아들이 그렇지는 않고, 저도 아들의 입장이고, 하지만 대부분의 많은 경험 속에서 딸보다는 아들이 좀 더 사고를 많이 칩니다.
네. 네.
그래서 미리 굳이 주지 마세요라고 하죠. 시작을.
음,
사고 쳤어요, 안 쳤어요?
저요?
네.
아, 저는 아직 금전적으로 사고 친 건 없습니다.
아, 거긴 금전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네. 사고 안 쳤고요.
네.
사고 안 쳤고요.
제가 경험한 거를 그냥 말씀드린 거라서.
그죠, 그죠.
왜 그러냐면은 그냥 이십 대 특히 초중반 생각해봐요. 내, 내가 뭐 알바를 해서 벌던 아니면 부모님이 주시던 그 돈은 결국 다른 여자 거예요. 다른 여자한테 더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있고 아니면 뭐 술 먹느냐, 뭐, 뭐 갑자기 차를 사는 등, 뭐 중고차여도 이러한 뭔가 사고를 딸보다는 아들이 더 많이 쳤어요.
네. 음, 음.
예, 제 경험상, 제, 예, 제 상담의 경험상, 그러니까 모든 아들이 그런 게 아니지만 좀 딸보다는 아들이 좀 더 그런 경향이 예, 좀 있었다.
통계적으로 개인적인 경험상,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처음에 저는 언제나 아들이냐 딸이냐 먼저 여쭤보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예, 조금 더 그 말씀을 드리죠.
또 아들 유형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요.
네, 뭐 전체를 뜻하는 건 아니에요.
음, 맞습니다.
그냥 경험상 좀 그런 경향이 있어서 사실 실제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다음에 있죠.
맞습니다.
네.
어머님들이 좀 뒷목을 잡으실 얘기 같은데요. 시청자분들이 듣기에 조금 과격할 수 있지만 요점은 아직 경제관념이 안 잡힌 아들에게 현금을 쥐어줘 버리면 빠르게 증발해버릴 위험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성이랑 감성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어머님 입장에서는 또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가도 또 자식이 아직까지는 경제관념이 없는 것 같아도 마음은 그래도 좀 내 새끼 뭐라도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이 마음은 또 꺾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그래도 나는 꼭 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이 계시면 어떻게 좀 솔루션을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요런 상담이 요즘에 많이 늘어나는 게 부모님 세대는 좀 근로소득, 이제 노동을 해서 뭔가를 집을 사던 뭔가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솔직히 많이 너무나 올랐고 월급의 상승도 있지만 월급의 상승보다 다른 것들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높으니까 돈을 통해서 이제 자본소득으로도 불려야 되는 세상이 됐어요.
음,
그거를 경험하신 부모님들이 조금 더 일찍 본인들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조금 더 여유가 있으니 주고 싶은 마음인 건 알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주지 마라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돈의 통제권을 일단 부모님이 갖고 있는 걸 권하는 거예요.
음,
네. 뭐 아들이냐 딸이냐 다 두 번째고요. 사실 돈의 통제권을 아무리 성년 자녀여도 취직을 안 했다면, 취직을 했어도 아직 돈 번 게 얼마 없다면 일단 마음은 이해되지만 부모 마음과 자녀 마음이 좀 달라요.
음.
예. 그러다 보니 이제 통제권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통제권을 안 넘긴다는 건 그러면 계좌 자체를 어머니께서 가지고 있으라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아들 계좌로 이제 바로 이체를 하지 말고, 그러니까 어머님 계좌에서 운용을 하라는 거죠.
음, 음.
그래야 돈의 통제권이 엄마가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돈을 불려보는 거예요. 어머님이. 그리고 나서 불린 다음에 차라리 그 불린 과정을 설명하거나 불린 다음에 예쁘면 그때 주는 거죠.
아, 바로 주지 않고 어머니가 좀, 좀 간을 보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런 거죠.
음,
왜냐면은 어 처음에 줘서 그런 이제 뭔가 투자를 해서 하면은 좋긴 한데 모르니까. 예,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님 마음과 자녀 마음이 좀 달라요.
음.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랑. 그러다 보니 차라리 부모님 계좌에서 운용하고 그 과정을 설명하고 그제서야 주는 것도 전 통제권 입장에서 좋지 않나라는 거죠. 이십 대 초반, 중반도 성년이긴 하지만 아직 사회생활이나 뭐 조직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돈의 관점에서도 부모님하고는 다를 거예요.
확실히 이건 좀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일종의 좀 아들 입장에서는 동기부여도 되고, 또 돈도 지킬 수 있고, 네. 부모님 계좌에서 돈을 굴려서 아들한테 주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사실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케이스 사례에도 적혀 있지만, 아이 이름으로 돈을 주는 걸 넘어서 애가 직접 굴려보게 하고 싶다. 좀 이런 교육의 목적도 강하게 있거든요. 좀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부모님 계좌보다는 자녀 계좌에서 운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라면 좀 어떻게 세팅을 해줘야지 탈이 없을까요?
뭐 이제 부모님 마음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하시는 거죠. 이제 뭔가 돈을 주고 싶은 것도 있고 그거를 이제 투자를 통해서 이제 돈이 돈을 버는 것도 한번 경험해 봐라를 하고 싶으신 거죠.
그죠?
그러니 이제 다시 연락이 오신 거고 그러면 이제 아드님 계좌를 만들어야겠죠. 예. 여기서 뭐 제가 더 <laughs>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 되니까 뭐 계좌는 여러 가지 계좌가 있어요.
음,
근데 그나마 세금을 좀 줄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좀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이에스에이라는 계좌를 먼저 이제 아드님 이름으로 만드는 걸 권해드렸어요.
개인 종합 자산 관리 계좌 isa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 ISA 계좌는 이제 성년이니까 만들 수 있고요.
네.
뭐 소득 여부랑 관계없이. 그래서 계좌 자체의 특성 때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내 돈을 어떤 계좌에 투자하느냐에 따라 세금과 건보료가 다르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는 ISA 계좌를 먼저 만드시는 거를 권했어요.
음,
왜냐하면 계좌 자체가 계좌 개설일로부터 삼 년이 지나면 이제 세금 혜택 요건이 완성되고, 그리고 그 사이에도 혹시나 돈이 필요하면 투자한 원금은 묶이지 않고 뺄 수도 있고, 물론 아드님은 몰라야 됩니다.
음. 네.
네, 알면은 또 홀랑 뺄 수도 있어서.
<laughs> 알면은 차사죠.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네, 네.
예, 근데 아무튼 계좌의 특성을 이용하고 일반 계좌보다 유리하니까, 예, 소위 절세 계좌라고 하니까요.
음.
그래서 그거를 먼저 계좌를 만드시는 거를 말씀드렸어요.
이 ISA 계좌를 지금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게 보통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절세 혜택으로 청년들이 많이 가입하는 계좌라고 알고 있거든요. 물론 청년이 아니어도 많이들 가입하시지만요.
예.
근데 이거를 좀 특히 자녀 증여용으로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이 계좌 자체의 강점 때문에 하는 거고, 꼭 자녀 증여용보다는, 어, 이제 세법에서는 어차피 천만 원을 증여하실 건데, 증여 신고를 저는 하시길 권해요.
네.
그, 십 년 동안 오천만 원까지는 비과세인데, 어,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거를 뭐 굳이 이제 크게 생각 안 하시죠. 심지어 오천만 원도 안 되는데 뭐 하라 하냐. 근데 뭐 한 번만 주고 끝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종잣돈이 돼서 수익이 많이 났을 때 신고 안 했으면은 뭔가 근거가 없잖아요.
음,
소명을 해야 되는 그런 불필요한 거를 하지 말자 이거죠. 애초에 줬으면 세금 안 나오지만 점을 찍어 두는 거죠.
음,
남아 그 근거를 남기자 이거에.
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투자를 생각하는 거죠. 즉 어떻게 보면 ISA 계좌 만들기 전에도 일단 증여는 생각하시고 이제 확실하게 하시려면 세무서 써서 하시고 아니면 뭐 이제 알아보셔갖고 국세청에서 하셔도 되고 그다음에 아드님 이름으로 ISA 계좌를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럼 계좌는 아이에스로 만들고 또 신고도, 증여세 신고도 마쳤고요. 그 안에서 또 이제 구체적으로 투자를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일단 ISA 계좌니까 계좌 특성상 아쉽지만 미국 주식은 못해요.
네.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러한 이제 아예 미국에 상장된 종목은 살 수는 없어요.
아,
계좌 특성 때문에 아쉽지만.
음, 네.
근데 세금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이 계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일반 계좌에서 뭐 이제 엔비디아든 막 이런 거 사면 좋긴 한데 수익 실현할 때 어쨌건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를 내니까 세율이 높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ISA 안에서 가장 심플하게 한다. 그럼 뭘까요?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
예, 그렇죠.
아, 에스앤피 오백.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아무리 성년 자녀여도 이런 거에 관심이 없었으면 에스앤피 오백이 뭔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관련한 이티에프라는 게 뭔지도 모를 수 있어요.
모르죠. 모르죠.
네. 그러면 한 번에 사게 하면 안 되겠죠.
음,
예. 지금 그 시가총액이라고 해서 뭐 우리나라 안에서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거에 투자하는 ETF 중에 가장 큰 거부터 뭐 매주가 됐던 매일이 됐던 매월이 됐든 뭔가 적립식으로 한번 사보고 가장 심플하게는 요걸 먼저 경험하는 거죠.
음,
예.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미국의 대표 기업 오백 개예요.
맞습니다.
그거를 모아놓은 펀드예요. 그러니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high risk high return인데 종목을 잘 찍으면 훨씬 좋은 수익이 있을 수는 있지만 떨어질 땐 또 더 많이 떨어질 수 있으니 이제 중간값을 취하자, 주식에서.
음,
이 에스앤피 오백도 연평균 수익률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돼요.
좋네요.
네. 근데 그건 연평균 수익이에요. 어떤 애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어떤 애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도 되고.
음, 음,
일단은 경험을 먼저 하는 게 좋고, 아니면 아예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로 하는 거예요. 한 번에 투자 천만 원을 한다 하면. 그럼 가장 심플하게 미국 주식, 미국 채권, 금, 뭐 현금성 자산, 뭐 이런 거를 네다섯 개 이티에프를 구성해서 비중을 갖게 투자하는 거죠.
음. 투자 사 분법이나 오 분법으로.
예, 그렇죠.
네,
뭔가 이제 서로가 보완해주는 자산을 예, 대표성이 있는 미국 거 중심으로 예, 짜는 거예요.
네, 네.
그런 방식을 하거나. 그래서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조금씩 해보고 예, 그게 맞는 걸로 가는 거죠.
수익률 대박을 노리는 게 아니라 자산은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건강을 관리하는 거다라는 좀 이런 시스템을 물려주는 거라고 봐도 되겠네요.
예, 뭐 수익 나고 돈 버는 것도 중요한데 어떤 구조에서 나는지 그리고 내 투자 성향 이제 아드님 입장에서는 지금 투자 경험도 없는데 투자 성향도 모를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렇다고 뭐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거 주식만 했다가 나는 그 정도 못 견디면 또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 에스앤피 오백 아니면 아니면 나스닥이라도 뭔가 그런 것도 조금씩 사보고 일부는 자산 배분으로 한 번에 사는 것도 좀 하고 그렇게 경험을 해서 내, 나에게 더 맞는 거를 찾게끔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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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자체가 교육이 될 거예요. 투자 경험이 될 거고.
음. 이런 거는 좀 어떨까요? 천만 원이 있으면 그중에서 한 팔십 퍼센트, 한 팔백만 원 정도는 자산 배분 투자를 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한 이백만 원은 그냥 너 원하는 대로 해봐라. 뭐 비트코인 사고 싶으면 비트코인 사고 급등주 사고 싶으면 급등주 사고 이렇게 좀 코어 satellite 전략을 좀 추천해 주는 것도 괜찮을까요?
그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일단 경험을 해봐야 아니까.
음, 네.
내가 어떤 성향인지, 그리고 투자 기간을 어떻게 보는지, 해봐야 알거든요. 사귀어봐야 아는 것처럼 똑같은 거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근데 경험이 없으면 어떡해? 그러니 그 방식도 상당히 좋지만 비중이나 금액은 꼭 정하는 걸 권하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자산배분 투자라는 거는 많이 벌기 위한 것보다는 깨질 때 덜 깨지고 덜 신경 쓰는 투자의 방식이니까 그거를 뭐 오십 퍼센트든 칠십 퍼센트든 반 이상을 해서 뭔가 흔들림을 적게 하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나머지 부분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 뭐 비트코인은 나 한 백만 원치 해볼 거야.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는 해볼래. 아니면 나스닥도 한번 해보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하, 하되 꼭 정하는 거죠. 비중이나 금액을.
음, 음,
그렇게 해서 경험해서 아, 난 이게 맞다 하면은 이제 그 방향으로 조금씩 더 가는 걸 추천합니다.
음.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경험하는 게 이 천만 원이 직접 진짜 목적이니까 그거에 맞게 좀 투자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해주셨고요. 오늘 상담 내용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대 자녀 투자금 증여, 성공적인 첫걸음을 위한 상담 로드맵이고요. 일단 첫 번째, 이제 아들이라면 일단 현금 증여는 좀 신중하게 생각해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증, 증여 자체를 신중하세요.
증여 자체를 신중하게 생각해라.
네. 다른 여자에게 갑니다.
네, 아니면 차 사는 그런 차 사는 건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요.
예. 뭐 자기 만족이긴 하지만 부모 마음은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 일주만,
취사라고 준 게 아닌데 분명히 중고차 사는 친구도 나올 거고 이거는 철저하게 제 경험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이게 뭐 통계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상담 많이 해서 실제로 아드님들이 더 그랬어요.
네. 또 차 살 돈 또 불리면 부동산 사고 이럴 수 있으니까요.
그거면 그나마 다행이죠. 그나마 다행이죠.
네, 그죠, 그죠.
음.
둘째로 좀 정 주고 싶다면 부모님 계좌에서 운용해서 통제권을 좀 쥐고 계시다가 나중에 좀 주시는 게 어떨지. 셋째로 좀 교육 목적으로 이 천만 원을 운용하고 싶으시면 ISA 계좌 활용해서 자녀 계좌입니다. 자녀 명의 계좌 ISA 계좌를 활용해서 자산 배분 투자를 시키고 또 증여 신고도 또 하면서 금융 습관을 잡아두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셨습니다.
간접적인 세금 경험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죠?
증여 신고도 직접 한번 해보게끔 그냥 주지 말라는 겁니다.
네.
예.
네.
어쨌건 부모님이 어렵게 모은 돈이고, 예.
그죠.
그러면 증여 신고도 한번 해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흐름대로 자녀분과 좀 대화 같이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상담 콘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